어우 뜨거워라 씨. 어우, 어우 이거 봐. 보이죠? 내가 괜히 뜨겁다 그런 거 아니지? 어우 뜨거워라 씨. 야, 이거 하자마자 바로 갖고 왔나봐. 이열 치열. 어이구 씨. 찜닭 같은데 찜닭은 또 아니고 그 맛이 있어요. 잠깐만, 나 밥 그거 해놨거든? 잠깐만. 여기 한번 이렇게 내가 보여줄게. 여기에 버섯부터 해서 엄청나. 이거는 서울 와야 되는데 이게 서울에 오면은 무조건이야. 이거는 그냥 100% 맛집이거든. 뭐 왔어? 아이고 나가. 와갖고서는 어떻게 한입 해보려고. <laughs> 먹방이야? 아, 아닌데. 아니 내가 무슨 먹방이 메인이에요. 저 게임 BJ인데. 이거 그거 다 먹어가네. 아, 이거는 진짜 국물이, 아, 이거는 그냥 말 안 할게요. 이거는 이제 말해 뭐 하냐 이거. 아, 여기는 진짜, 아, 씨발, 내가 돈 존나 많으면은 진짜 돈이, 아, 죄송해요. 돈이 엄청 많으면, 아, 진짜 내가 이거 그냥 그대로 갖고 올라가갖고 내가 진짜 돈이 많으면 선릉역이랑 내가 바로 생각한 내가 선릉역 그리고 구로 디지털 단지, 구로 디지털 있지, 구로 디지털 단지 그쪽 라인 앞에다가 이거 그냥 그대로 팔고 싶어. 아, 진짜로. 그러면은 농담 아니라 행복을 선사해. 맛있는 걸 먹으면 행복하다 그랬어 사람이. 맛있는 거 먹으면 행복합니다. 행복을 선사해주고 돈도 벌 것 같아요. 아, 예, 말씀하세요. 대구에만 있어. 대구에만. 대구에만 있어요. 와, 이거, 와, 미치겠다 진짜. 아, 돈이 이게, 이건 이런 거는 빨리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 빨리 유명해져서 많은 분들이 먹어봐야 돼. 이게 살이, 이걸 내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닭을 일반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뭘 이걸 치나 봐. 닭을 막 방망이 같은 걸로 막 때리나 봐. 살이 막 다 찢어져 있어. 야, 아주 여들여들해. 순살 아니에요. 순살 또 싫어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나도 순살 싫어해. 닭이나 이런 건 뜯어먹는 맛이 있어야지. 순살은 솔직히 말해서 요즘에 뭐 닭 시키고 이러실 때 순살이라 그래서 오잖아요. 그거 여러분들 별로야. 왠지 알아? 순살이라고 오는 거는 닭 가슴살이지. 닭 가슴살. 닭 가슴살 갖다가 바깥에 그냥 양념 맛으로 그 퍽퍽한 거 잘 먹지도 않는 거 그거 갖다 만드는 거예요. 그거는 오히려 돈이 더 남아. 판매자 입장에서는. 그리고 오늘 주모가 밥 생각이 없대요. 아예 덜지 말아요. 아, 이거 버섯도 이거. 아, 진짜 여기는. 긴 말 하지 말자, 여기는. 아, 그냥 내가 아무리 얘기를 한들 다 필요 없다. 알아서 잘 돼, 여기는. 여긴 무조건 대박이야. 아, 와, 진짜 미치겠다, 진짜. 정말 요즘에 너무 입맛이 없는데, 입맛이 없거든요, 제가. 왜 더우니까, 나도 사람인데, 더우니까 입맛이 없는데, 아, 이건, 미치겠네. 응? 이거 모가지인가 보다, 모가지. 근데 이게 좋은 게, 닭을 완전 익히나 봐. 뼈가, 목뼈나 이런 거는 또 이제 센 것들은 원래 그거 알지? 목뼈도 좀 어느 정도의 그냥 뭐 돼지들은 웬만한 뼈도 먹으니까 물렁뼈 그 씹어갖고 드시는 분들 그냥 먹을 수 있어.
아우, 난 이거 버섯이랑 이거 국물이 너무 신기해. 항상 이거 먹을 때마다 너무 신기해. 아, 이거는 진짜 꼭 잘 되시기 바랍니다. 이거 파시는 사장님 진짜 무조건 잘 되실 겁니다. 이거 사실 정성이 너무 들어갔다는 게 느껴지는 게 뭐냐면, 살을 찢어서 나오는 데도 있고요. 그런 데도 있고, 근데 이거는 찢은 거 같기도 하고, 찢었다는 표현보다는 닭을 뭘로 빻어. 닭을, 이거 신기한 게 원래 육고기 뭐 이렇게 고기라 해서 고기는 두드러 패면은 더 맛있어요. 근데 뭐 이렇게 때렸나 봐. 양념을 잘, 그래, 야, 저 말이 맞는 것 같은데? 박효 신내님? 저분이 얘기하신 게 맞는 것 같다. 형, 그거 맞나 봐, 새군요. 야, 저분 표현 잘했다. 아, 저분 큐피 하나 줄게요. 아, 큐피가 있네? 아, 됐다, 그럼. 있네. 아, 양념 잘 배게 하려고 이거 두드려 팼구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나 이거 조리 과정이 너무 궁금해. 다음에 한번 진짜 가볼까? 여러분들 이거 다음에 왜냐면 서울 이제 올라가야 돼, 이사 가야 되니까 한번 가볼까? 가가지고 이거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구경이라도 한번 해볼까? 여기 동부시장 쪽 가면 있는데? 너무 신기해 이거. 왜 이렇게 되지? 내가 미리 전화를 한번 해볼게. 전화해가지고 다음에, 왜냐면 또 영업방해하고 그러면 안 되니까 사장님한테 이게 너무 맛있어갖고 조리 과정이 궁금하다고 혹시 찍을 수 있냐고 한번 해봐요. 아, 입맛 없는데 미치겠네 진짜. 더워가지고 입맛이 없거든요. 왜냐면 이거 봐봐. 이렇게 칼집 없이 이렇게 부러지고 찢어질 수는 없어. 뭔가 뚜뚜 팬 거야. 응?
아, 그리고 여기에 버섯을 이거 집어넣는데 버섯이 신의 한 수야. 국물이, 죄송해요. 제가 아직 먹방으로 이제 되려면 아직 멀었나 봐요. 아, 이거를 표현을 해야 되는데, 아, 이거 국물 맛을 이거 표현을 항상 못한다. 이게 뭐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요거 이제 날개 쪽. 날개는 항상 뭐 제가 많이 보여드렸죠. 날개는 요 위에 연골떼기 부셔버리고, 응? 연골 부시면 뼈가 두 개가 나옵니다. 뼈 쪽 잡고 반대쪽 연골 뜯어버려. 이렇게 하고 남은 거. 이거 지저분하게 드시는 분들 계시거든. 요거 이제 그대로 두면 돼. 어? 응? 이렇게 뼈. 응? 이렇게. 어? 이러면 살은 다 먹고 금방 빠져. 날개 못 드시는 분들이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뭐 쉬운 거니까. 어? 봐봐. 이게 다리야. 이게 다리인데 다리에 살이 없어. 다리 살이 다 뿌개져 있어 여기. 희한해. 저만 먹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점심 아직 안 드신 분들 식사 꼭 챙겨 드시고요. 요거 딱 해갖고서는 요거에 이제 별미예요. 여기 이제 버섯 딱 놓고, 응? 버섯 넣어주고, 고기 이제 막 부셔져 있어. 고기들이 장조림 끄트머리 남은 거 맨키로 이런 거 딱 있으면 여기다 국물 쫙 해갖고 버섯이랑 해서 이렇게 해갖고, 이거 여름에 진짜 이거 특식이다, 특식. 아, 나 요즘 입맛이 이거 더워가지고 그런가 봐. 아, 너무 입맛이 없네. 땀 때문에. 아, 여기는 씨. 좋아. 아, 죽을 뻔했네.
아, 미치겠네 진짜. 아, 살찌는데 나 이것 좀, 아, 이거 안 시키면 안 돼요. 미치겠네. 아, 나 이것만 먹으면은 밥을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사람들이 보면 돼지인 줄 알지. 큰일이네. 아, 이거 자꾸 이거 돼지처럼 보이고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진짜. 여러분들이 보셨다가 나중에 어디 뭐 지방 출장을 가신다거나 어디 지나가시다가 대구 쪽에 지나간다. 무조건 톨게이트로 빼세요. 예? 대구 쪽으로 일단 빼. 동구시장 와서 드시고 가. 이거는 여기밖에 못 먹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정말 미안한데 아니야. 진짜 여기 이런 데가 왜 안 나와? 응? 웅치기가 맛집으로 못 나갔다고? 이건 말 같지도 않은 거지. 씨. 이게 어떻게 못 나가. 텔레비에 난 이게 안 나온다는 자체가 너무 신기할 따름이에요. 아, 진짜 미치겠네. 밥이 술술 넘어가. 아, 이거 진짜. 어머, 이거. 야, 이거 닭다리 같은데 닭다리는 아닌데. 다리가 있으면 다리 위에 여기에 이제 바로 연결되는 그 자리 같은데. 어? 아우, 저기 진짜 기가 막히다. 아, 진짜, 씨. 뼈요? 아니에요. 뭐 다 많이 드신 분들은 어디 쪽을 잡아야지 손잡이가 나오고 그 손잡이를 잡고 어디 쪽으로 뜯어야지 살이 다 나온다는 거 알지. 그 웬만하면 다 알아요, 형님. 여기 딱 하면 여기 이렇게 뼈가 하나 나올 거예요. 여기 그 뼈짜리예요. 예? 이렇게요? 응? 나왔다. 됐죠? 여기 손잡이에요. 깨끗한 손잡이. 응? 여기 이제 잡고 먹는.
그러니까 항상 안전하게 먹을 수 있지 나는. 아이고 닭다리였구나 이거. 연골 부러지나 보네. 밥 한 번 또 국물에 비벼 먹어야지. 아 이거 진짜. 아, 두부도 맛있어. 두부가. 왜냐면 두부나 이런 것들은 애들 안 먹잖아. 주부님들이 시키기에도 너무 괜찮으실 것 같아. 드실 때.
우리 풍동 아무도 없어? 형 풍동 가시죠? 카비 형님 식사하시나? <coughs>
아 근데 저만 먹어갖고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로. 예? 아 미안합니다 진짜. 국물. 야 이거 안 되는데 진짜. 나 미치겠네 진짜. 아 웅치기만 시키면 이거 밥이 부자란 것 같아 항상. 아 미치겠네. 아 살찌는데. 어우. 아 진짜 나 오늘만 먹고 이제 진짜 살 뺀다. 그러니까요. 아 진짜 안 되는데 나. 아, 버섯 이거 미쳤다 이거. 이거 뭔 버섯이 이게 그 잡채에 들어가는 버섯인데. 아유. 버섯도 맛있는 집은 많이 없는데. 아, 나 진짜 미안해요. 엎을 뻔했어, 이씨.
카비 먹는 거 보러 오신 분들 계신데 미안해요. 살 뺄 거야. 에? 오늘만이야. 아씨, 미치겠네. 씨. 여기 안에 내장. 아, 이 집은 내장도 맛있네. 내장이라 그러나 저거래? 뭐라 그러지? 간이라 그러나? 아씨, 없어. 고기. 아, 이거 잠깐만요. 아, 진짜 오늘만이야 진짜. 밥을 안 비빌 수가 없어. 아, 진짜 밥을 안 비빌 수가 없어. 잠깐만 대기요. 밥 한 공기만 더 가지고 올게. 아, 나 살찌는데 진짜 맨날. 아, 돌겠다 씨. 이러면 살찐다고. 다 먹으면. 아, 돌아버리겠다 진짜. 사람들이 보면 나 돼지라 그럴 거 아니야. 아씨. 아, 돼지처럼 보이면 안 되는데 씨. 너무 괜찮은데? 오늘 국물 밥 비벼 먹으니까 더 맛있는데? 아, 이거 양념 딱 정확하게 들어갔나 보네. 어이구. 음? 아, 얘 이거. 하하, 참.
아, 이게 짜지가 않아. 그게 나 너무 신기하네. 안 짜. 이게 국물이 이렇게 비벼지면은 짜야 되는데 안 짜. 세상에, 씨. 어떻게 이렇게, 아이고, 씨. 아니, 양념이 이렇게 되면 짜야 되는 거 아니야? 어휴, 이거 딱, 그거, 아유, 씨. 와. 조똥이 왜 안 돼? 갓김치요? 아니야. 이거는 갓김치나 이런 거 얹어 드시는 분들이 왜 그러냐면 느끼하니까. 맞지? 느끼해서 갓김치라는 거 얹어요. 그냥 그거를 먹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어. 느끼하니까. 왜? 이런 뭐 닭 이런 거 찜이나 뭐 이렇게 간장찜닭이나 이런 거는 내가 항상 말하잖아. 먹다 보면 느끼해요. 먹다 보면 느끼하다고. 그건 어쩔 수 없어. 당면 들어가고 뭐 들어가고 그러면은 먹다 보면 무조건 느끼해. 그래서 우리가 사이다를 먹고 뭐를 먹고 김치를 거기다가 이렇게 올려서 먹고 안 느끼해. 그래서 내가 신기해하는 거야. 안 느끼해. 아, 나 진짜, 아, 나 살 빼야 되는데. 근데 항상 내가 말을 하는데 여기는 콜라가 제발 사장님 이거 씨앗이 돼 있는 거 좀 갖다, 그냥 콜라를 갖다 줬나 이거? 식은 거야 뭐야? 콜라가 맨날 시원하지가 않아. 맨날. 미쳐버리겠네 진짜. 먹는 것도 중요하고 처음에 돈 내는 계산도 중요하고 마무리가 제일 중요한 거잖아. 식당 가서 먹으면 괜찮나? 그러면 뭐 상관없어. 신나게 먹다가 마지막에 이제 시원한 거에 콜라 쫙 먹으면 깔끔하거든. 아닌가? 미쳤다 진짜. 씨. 진짜 미쳤다.
이 안에 구석탱이에 이 새끼들 밥알들 들어가 있는 거 벌써. <coughs> 홍군형 내버려야 된다. 아, 나 진짜. 아니, 왜 이걸 시켜갖고 살 빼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아, 씨. 아, 어떻게 다 먹었어. 아, 씨. 큰일 났다. 아, 다 먹었다. 아, 씨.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또 뭐 밥 먹는 거도 이렇게 또 많이들 봐주셔가지고. 이거 정리할게요. 옆에다 잠깐 놓고 이따 뭐 할 거 있으니까 버리고. 아이고.